안녕하세요. 김달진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285회입니다. 오늘은 페이스북 라이브를 통해서 방송을 하고 그거를 다시 유튜브 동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문 기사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일보는 당신의 리스트 12번째로 이명옥 사비나 미술관장 이야기인데요. 세기의 컬렉터 5인을 선정을 했습니다. 페기는 말했다. 컬렉터가 아니다. 나는 미술관이다. 페기 구겐하임은 막스 에른스트의 대립교황, 듀상 도움으로 미술 견문 넓혀 잭슨 폴록 등 미래 거장 발굴. 헬렌 크렐러 뮬러는 고호 밤의 카페 테라스를 선정을 했는데요. 피카소, 세라, 걸작만 1만 점, 고호의 두 번째 집을 만들다. 현대의 찰스 사치, 데미안 허스트의 살아있는 자의 마음속에 있는 죽음의 물리적 불가능성, 대학생 작품까지 파격 싹쓸이, 공격적 투자 실험작의 배팅. 슈르게이 슈킨은 마티스의 춤 3를 춤 2를 소개를 했는데요. 마티스도 인정한 예술감각, 국가에 몰수된 뒤 작품 안사. 절친 오호라 마구사부로는 절친 유럽의 파견의 수집 착수, 우정으로 완성된 동양의 루브르, 모네의 수련을 컬렉을 했습니다. 세기의 컬렉터, 그들은 이렇게 작가들의 좋은 작품을 알아봤습니다. 이은주가 중앙일보에 쓰는 아트앤디자인은 NFT 아트의 변혁 혹은 거품. 지난주부터 지속적으로 신문에 보도되는 그 NFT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과연 이것이 미술의 어떤 변혁일까요? 열풍일까요? 거품일까요? 중앙일보 기사입니다. AI 컨텐츠 창작자, 이러닝 테크니션, 코로나가 만든 새 직업. 코로나19로 인해서 세상의 직업이 이게 바뀌고 있는 거죠. 고용정보원 문화예술 분야 36개 선정, 데이터 마케팅 전문가 등 떠올려 한류 인기에 관련 직업도 속속 생겨.
코로나 시대 새로운 직업의 이야기입니다. 서울경제는 이번에 에르메스 재단의 에르메스 미술상을 받는 최연소 수상 유성실 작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계 비권 B급 영상, 세계 홀린 작품이 되다. 상금과 전시회가 주어지죠. 에르메스. 사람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김현모 문화재청장 인터뷰 동아일보입니다. 소규모 공사의 문화재 발굴 비용 국가가 전면 지원 추진해야 된다. 개인 영세사업자 부담 줄여야 주먹구구식 졸속 발굴 안 돼. 발굴 사업단 늘려 공공성 키울 것. 네, 조선일보 세계 각국 참전용사 찾아다니며 1421용 사진에 담은 라미현 작가. 그중 80여 점 골라 전시회 개최, 작품마다 제각각 사연이 스며있죠. 6.25 용사 얼굴만이 아닌 희생정신을 기록합니다. 네, 정말 대단한 역사적인 사진작가이죠. 문화일보는 그립습니다 해서 서울시 무형문화재 1호 57장 홍순태 선생 1916년에서 1994년까지 활동을 하셨던 분인데요. 이칠용 근대 황실공예 문화협회장이 홍순태 선생님을 그리워하면서 글을 썼습니다. 경향신문 이기환의 흔적의 역사는 재발굴되는 송산리 29호 고분을 소개를 했습니다. 도굴범이 파헤친 고분에서 88년 만에 웅진 백제 열쇠를 찾는다. 일제강점기 공주고부 교사 가루베 송산리 6호분 무단 발굴하면서 현장 보존도 제대로 하지 않고 29호분 발견도 당국 보고 안 해. 네, 서울신문 시줄날줄 서동철 논설위원은 광화문 광장이 지금 크게 바뀌고 있죠. 그 새 단장과 3군부 광화문 광장 조성에서 발굴조사에서 나오는 중앙행정기관 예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동아일보 이한상의 비밀의 역사는 신라 예술혼이 담긴 그릇 금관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금관을 찾아라. 반출 위기를 넘은 금관. 금관은 왕관이었을까? 금관 비밀에 대한 이야기. 네, 새로 개관한 전남 도립미술관 이야기죠. 한겨레신문 노영석 기자는 철거된 기차역 터에 폐허된 폼베이의 흔적이 옛 광양역의 전남 도립미술관 개관, 프랑스 작가 로랑 그라스 특별전, 독특한 상상으로 역사와 자연을 고찰했다. 네, 이 전남 도립미술관 개관은 유튜브에 올렸으니 또 필요하신 분은 눌러주세요. 경향신문 서울시립미술관에서 열리고 있는 세계적 작가 이브리 30여 년 전 초기 활동 다룬 이브리의 시작, 여성의 몸짓으로 저항, 가부장제 조각내다. 네, 배문규 기자는 도재기 기자의 후임으로 새로 미술을 담당한 기자입니다. 세계일보 강구열 기자는 강남 호림박물관의 기획전 공명과 자연이 주는 울림, 창작의 자양분, 자연 과거와 현재를 잇다. 옛 작품과 현대작품. 정성, 김정희 등 전통시대 거장들과 김환기 등 현대화단 대표작 한자리에. 네, 동아일보는 에스파스 루이비통에서 열리는 리터전, 따뜻하지도 차갑지도 않은 중립적 명료함, 4,900개의 색채, 컬러 패널 11개 버전으로 조합을 했다. 한국경제신문은 한경갤러리에서 열리는 김지희, 최재혁, 이태수의 스틸라이프전, 딱 봐도 동양화 유화로 그려낸 골동품의 일상 화려하고 강렬하게 한지의 박제한 색 3인의 전시회를 소개했습니다.
뉴시스는 아라리오 서울에서 열리는 패션 편집 매장 같은 전시 아라리오 갤러리 서울 변칙전 변칙전 변칙적 도전 패션 브랜드 PAF와 파이널 컷전 미술 전시장의 새로운 가능성 모색. 네, 뉴욕 한국문화원에서 열리는 미 한인 예술가들의 초상 특별전, 이 전시를 소개합니다. Creation Continue 해서 뉴욕 한국문화원에서 뉴욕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사진작가 박준이 촬영한 재미 한인 미술가들의 초상 작품을 보여주는 전시입니다. 재미 한인 미술가들의 초상 작품. 이 전시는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현수정 선생이 서울 아트가이드에 이 전시회를 소개할 예정입니다. 명동성당 서울대교구에서 열리는 정미연 선생의 전시회 못자국을 기억하라. 이것이 그 명동성당 갤러리 1898에서 열리죠. 정미연 선생님 전시. 이데일리는 갤러리 그라운드 시소에서 열리는 김봄의 빨간 지붕. 네, 지역 소식인데요. 부산일보 소식입니다. 부산시립미술관은 부산 연고작가 작품을 우선 수집을 하겠다, 이런 수집 정책을 밝혔습니다. 아무래도 지역의 작가는 지역미술관이 중심으로 해서 구입을 하고 또 출향 작가의 작품들을 일반적으로 구입을 하고 있죠. 이달 3월 30일에서 4월 5일까지 구입을 공모한다. 네, 문화일보 김병종 선생이 쓰는 김병종의 시와기행. 이번 주는 이브몽땅과 샹송 고엽, 찬란한 빛 잡초청년 낙엽을 인생을 노래하다. 네, 한국경제는 그림이 있는 아침에 우양 박래현의 부엉이, 이번에 K옥션에 나온 작품을 소개를 했습니다.
문화일보는 그림 에세이에 조각가 김주호 선생의 작품 파안대소 얼굴로 치겨든 은하수 페트병. 네, 헤럴드 경제는 지상갤러리에 윤영호 선생의 움버블러 이 작품을 소개를 했습니다. 조선일보 우정아의 아트스토리는 상표가 지배하는 시대의 자화상. 네, 국립중앙도서관의 변화인데요. 300인치 디스플레이 눈앞에 확 터치했더니 동의보감 저절로 번역, 국립중앙도서관 실감소재 개관, 미래의 수장고 모습 부여, 23일부터 일반인 공개. 이렇게 미술관이 크게 변화, 미술관, 도서관이 이렇게 크게 지금 변화하고 있습니다. 네, 국민일보도 국립중앙도서관 실감 소재 오늘 공개, 디지털북으로 조선시대 도서체험, 3D 연출, 수장고 체험 콘텐츠도. 변화하는 도서관. 네, 서울 DDP 외벽에 220m에 펼쳐지는 봄꽃의 장관 서울라이트가 26일 날 개막을 해서 1일까지 외벽에 빛의 축제가 벌어지죠. 조선일보 디자인 건축 이야기는 라카톤과 바살, 한 번 지은 건물은 절대 부수지 않는다. 낡은 건물 고쳐 건축 노벨상 받았죠. 네, 코베이 경매 코로나19가 되면서 매월 하던 거를 지금 두 달에 한 번씩 열리죠. 그래서 보통 매월 세 번째 수요일 3시, 네 번째 수요일 3시에 열리는데요. 이번에 252회 삶의 흔적 경매입니다. 그리고 수운회관 6층이고요. 오늘 미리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김달진 자료박물관에서 꼭 필요한 거 몇 점을 살펴보고 미리 일종의 선약을 하는 거죠. 참 다양한 이런 것들이 경매에 나옵니다. 미술과 관련된 거를 경매를 통해서 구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저희 박물관 소장품이 되고, 또 이런 것들이 다른 미술관 이런 곳에서 아카이브 자료 요청이 와서 또 대여되기도 하죠. 올해 포항시립미술관 63점이 나갔고요. 제주현대미술관 김흥수 전시회 또 36점이 나갔고, 이런 식으로 저희들의 자료들이 이렇게 외부에 대여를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사동에 새로 생긴 무수갤러리에서 열리고 있는 지용 박봉수 수묵추상 회화의 거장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 내용은 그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시간 되세요.